제가 아는 단어가 많지 않은데, 오, 자, 오상택! 오상택! 야, 대회를 이천 번 뛴 오상택! 야, 체력이 좋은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네.
오상택! 이야! 이야, 오상택! 야, 잘합니다. 아, 노련합니다. 확실히. 갑니까, 오상택, 오상택, one, two!
야,
야, 오상택! 야, 진짜 마이너스 스텝도 스텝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또가 눈에 띄지 않나요?
어, 그러네요. 자, 쓰리. 자, 오상택, 야, 오상택. 야, 오상택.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리바운드가 뭐 박스아웃을 안 했다기보다는 공이 어디 떨어진지를 본인이 파악을 하고.
네. 약간 위치 선정이라고 하죠.
네. 그, 없나? 그거?
어떤가요?
이런 거?
오더지?
어, 이런, 이런. 야.
화가 나가면
네. 자, 오상택, 야, high, low high죠?
어, 잘 줬어요. 네.
아, 좋아요. 와, 보세요, 테크니션! 야, 오상택! 야, 갑니다. 야, high-low! 야, 마스크가 뭐. 자, 오상택 잘 줬고요. 야, 진짜 high-low 타이밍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네요.
김민주, 야, 벌어집니다.
잘 넣네요, 잘 넣네요.
자, 오사, 자, 뭘 보여줄까요? 아, 수비가 너무 헐거운데, 야.
야.